자, 그럼 계속 이어서 2과 본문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everyone has worries. 자, 모든 사람은 걱정을 가지고 있다. Everyone이니까 이제 단수로 취급을 했죠. When you have things you worry about, what do you do? 자, 그래서 앞쪽은 부사절이고, 그래서 when이 시간의 접속사이지만 선생님 수업 시간에 얘기했어요. 실질적으로 영어에서는 시간과 조건이 비슷하게 간다. 그래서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 이런 표현 거 문법에서 다루었죠. 그래서 자, 네가 가지고 있어요. things를. 그리고 자, things는 그 뒤에 관계대명사 생략돼 있죠. 그죠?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돼 있고 대시 생략돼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you worry about. 자, worry about은 걱정하다니까 네가 걱정하는 것을 가지고 있을 때 what do you do? 너는 무엇을 하니? 이렇게 돼 있죠. Here are some things that three teenagers worry about. 그래서 여기에 몇 가지의 것이 있다. 그리고 역시 관계대명사 위에 하고 같은 구조인데 앞문장은 that을 생략하고 여기서는 that을 이제 생략하지 않은 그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세 명의 10대들이 걱정을 하는, 그죠? 세 명의 10대들이 걱정을 하는 것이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여기에 세 명의 10대들이 걱정하는 것들이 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Sohee thought that that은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하연 was her best friend. 자, 소희는 생각을 하죠. that절을 생각을 합니다. 하연이가 그녀의 최고의 친구이다 라고 생각을 했다. 이렇게 돼서 but now, 그러나 지금은 소희 feels, 자, 소희가 느낍니다. that절을 느끼죠. 하연 has changed. 하연이가 변했다. 그렇죠? 하연이가 변했다. And she is avoiding her. 자, avoid는 피하다라는 동사죠. 그래서 그녀가 그녀를 피하고 있는 중이다. 자, 그녀가 그녀를이라고 했지만 같은 사람 아니죠. 같은 사람이면 재귀대명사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 앞에 she는 바로 하연이를 얘기하고 뒤에 she는 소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연이가 소희를 피한다라고 소희가 느끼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자, 그 다음 문장 가겠습니다. 자, you know my friend 하연, don't you? 자, 요거 우리가 부가 의문이죠. 너 내 친구 하연이를 알지? 그렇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Yeah, why? What about her? 자, what about, how about? 뭐뭐가 어때? 이런 뜻이니까 명사가 뒤에 나오게 됩니다. 그래, 왜? 그녀가 어때서? 이렇게 지금 대답을 하죠. 했더니 I feel that she is avoiding me. 자, 아까 했던 내레이션 문장은 이제 회화체로 바꾸니까 주어를 I로 바꿔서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느껴, that절을 느껴, 그녀가 나를 피하고 있다고. 그죠? 그녀가 나를 피하고 있는 중이라고 나는 느낀다. 이렇게 됐죠.
When I see her at school, 내가 학교에서 그녀를 볼 때 she turns around and walks away from me. 자, turn around 돌아서다. 자, 그래서 그녀는 돌아서고 그리고 병렬이죠. Walks away. 자, walk는 원래 걷다인데 away가 돼 있어서 멀리라는 걸 되죠. 그래서 from me, 나로부터 멀리 걸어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내가 그녀를 학교에서 봤을 때, 볼 때 그녀는 돌아서서 멀리, 나로부터 멀리 걸어간다. 자, 그랬더니 I'm sorry to hear that. 자, I'm sorry to 부정사에서 유감이다 이런 뜻이죠. 이거 미안하다 뜻이 아닙니다. 안타깝다, 유감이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야, 그거를 들으니까 참 유감이구나, 안타깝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Do you have any idea why she does that? 자, 간접 의문이 되죠. 그래서 idea 다음에 why는 그대로 간접 의문의 의문사이니까 왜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고 간접 의문이 그 다음에는 평서문 어순으로 바뀌어서 she does 나왔고 that은 이때 대명사로 쓰이고 있어요. 앞에서 지금 she turns around and walks away from me를 받아주는 대명사예요. 그렇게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래서 너는 왜 그녀가 그렇게 하는지, 왜 그녀가 그렇게 하는지에 대해서 아니. 자, have an idea 하면 직역하면 생각이 있다는데 원래 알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너는 아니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요. 그녀가 왜 그렇게 하는지 너는 아니. 자, 그랬더니 No, I don't think I have done anything wrong. 자, 아니. 자, 나는 생각하지 않는다. think 다음에 that 생각돼 있고 I have done 해버렸다 이런 뜻이죠. 그죠? 해버렸다. 자, 그리고 이 do의 목적어로 anything 무엇인가 그리고 그 anything은 형용사가 뒤로 가야 되니까 잘못된 무엇인가, 내가 잘못된 무엇인가를 해버렸다 라는 고 나는 생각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It just feels like she doesn't like me anymore. 자, feel 우리가 자, 느껴지다 이렇게 됩니다. 느껴지다. 그래서 like와 같이, 자, like와 같이 느껴지다. 자, 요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거 it feels like that절 이렇게 되면 that절처럼 느껴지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that절처럼 느껴지다. 자, that절처럼 느껴지다. 그래서 마치 이런 것처럼 느껴져. 어떻게? 그녀가 나를 좋아하지 않는 것처럼. 그녀가 나를 좋아하지 않는 것처럼. 자, 그리고 anymore가 맨 뒤에 나왔죠. Not anymore 합쳐서 더 이상이라는 뜻이에요. 이 경우에 not은 she doesn't의 not이 됩니다. 그래서 그녀가 더 이상 나를 좋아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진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Maybe you should just ask her if there is something wrong. 자, 아마도 너는 물어봐야 될 것 같아. 자, ask는 사형식 동사니까 지금 간접 목적어 her 나왔고 직접 목적어는 간접 의문으로서 if가 나왔어요. 그래서 인지를 그녀에게 물어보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직접 목적어 부분에 간접 의문을 보면 if there is something wrong. 자, 무언가 잘못된 것이 있는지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무언가 잘못된 것이 있는지 너는 그녀에게 물어봐야만 한다. 이거는 회화체에서는 물어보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자, maybe I should. 내가 그래야만 할 것 같아. 그래야 될 것 같아. 이 정도의 의미가 됩니다. I still want to be friend with her. 난 여전히 그녀와 친구인 것을, 즉 친구가 되는 것을 원한다. 즉 친구로 지내는 것을 원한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여러분들 이해되셨나요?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 영상을 활용을 해서 본문을 완전히 숙지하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쉬었다가 계속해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